달바 워터풀 톤업 선크림 SPF 오십 플러스 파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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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러스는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며 자연스러운 톤업 효과로 피부를 환하게 만들어줍니다. 가벼운 에센스 제형으로 부드럽게 발리며 자외선 차단 기능이 뛰어나 일상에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덧발라도 뭉침이나 백탁 현상이 없어 여러 번 덧바르기 쉽고 피부에 빠르게 흡수되어 답답함이 없습니다. 오십 밀리리터의 휴대하기 좋은 용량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구매 후기는 제품의 자연스러운 톤업과 촉촉한 마무리를 극찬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는 소비자들이 많습니다. 이 선크림은 피부를 보호하면서도 생기 있는 피부를 연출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